안녕하세요. 미아역 팔 번 출구 안세진 댄스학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한 십 년 전에 있는 건데 다시 한번 해달라고 해서 어, 제가 한번 리바이벌 버전이 되겠습니다. 자, 안세진이 육 번 발 터널발로 들어가서 목으로 보내서, 자, 윗손 뽑아요. 자, 여기서 감아주고 풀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안세진이 칠 번 발이 됩니다. 자, 칠 번 발, 또 칠 번 발, 칠 번 발이 되겠습니다. 일 번 발, 안세진 일 번 발, 또 칠. 그래서 사실은 다 똑같아요. 자세, 대한민국 발은 다 똑같은데 제가 그냥 번호를 그냥 칠 번이다 일 번이다 이제 임의대로 붙인 거예요. 자, 감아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그래서 터널발로 마무리. 뭐 만약에 저한테 이거를 뭐, 어, 이제 분점하실 분이나 학원 하실 분, 어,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배우시면 여기까지. 그래서 만약에 놀았어, 자기가 저한테 배웠어 칠 번 발을. 그럼 본인이 이 번호를 다시 지세요. 뭐 이십 번을 지든지 오십 번을 지든지 본인 마음이잖아요. 제가 강아지를 개똥이라고 강, 키운 강아지를 줬어. 그럼 뭐 개똥이를 안 부르시잖아. 본인이 뭐 바둑이라든지 말자라든지 부르시잖아. 마찬가지로 저만 붙인 거지 이게 고유명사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자, 안세진 육 번 발로, 육 번 발로 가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일 번 발이에요. 이렇게 슬로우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 번 발로 손을 이렇게 뺐어요. 아, 안세진이 발 궁금하시면 디브이디 사서 보시면 돼요. 자, 일 번 발, 일 번 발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머리를 감아야 돼. 다시 일 번 발로 풀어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칠 번 발이에요. 발은, 어, 동작만 보세요. 발은 디브이디 참고하시고 이렇게. 그래서 다시 또 칠 번 발. 요걸 또 들어서 이렇게 이 손을 왼손 오른손 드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일 번 발로 어깨를 보내는 거야. 상중하, 상 어깨. 다시 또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이렇게. 자, 이번에는 감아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칠 번 발에 딱 세 번씩이에요. 두 번, 세 번. 자, 이제 여기가 문제예요. 만약에 자신이 있어. 그러면 이소룡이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서 일 번 발로, 일 번 발로 이소룡, 이소룡, 이소룡 아니죠? 쌍절곤. 네. 다시 또 칠 번 발. 자, 마지막 이소룡. 그래서 옛날에는 요거는 뺐습니다. 고전에서는 이게 어려워서. 근데 제가 이소룡 이렇게, 이소룡 쌍절곤 이소룡 아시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만든 용어예요. 이소룡이랑 뭐 쌍절곤처럼 한다 해서 제가 그냥 이소룡이라고 해서 외우기도 좋잖아요. 그래서 아, 마무리, 마무리 여기서 그대로 돌려서 일 번 발, 터널 발로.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떨어집니다.
한 번만 더 설명하고 끝낼게요. 예, 가능하면 천천히 예, 보고, 그래서 예, 전국에 계신 명예퇴직하신 분이나 어, 노후에 아파트 경비보다 이게 나아요. 그래서 춤 스포츠 댄스는 한 삼, 사 년 배워야 춤 선생이 가능합니다. 삼, 사 년. 그리고 돈도 삼, 사 년 배워서 춤 선생 자이브, 룸바, 왈츠, 여자 거, 남자 거, 탱고까지 네 개 종목 하려면은 삼, 사 년 걸리죠. 또 시간도 하루 종일 살아야 돼. 돈도 한 삼, 사천 깨져. 그래가지고 학원 하셔야 돼. 근데 하면 뭐해? 육십 넘어서 했는데. 시 젊은 애들 치고 오는데 팔이 날린다고. 그리고 안 찾아오잖아. 기왕이면 젊은 여자, 젊은 선생한테 배우려고 그러지 나이 육십삼, 사한테 춤 배우려고 그랬어요? 사교 댄스는 괜찮아요. 사교 댄스는 저한테 한 육 개월만 하시면 어, 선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일 번 발. 그래서 다시 일 번 발. 다시 여기서 일 번 발. 자, 여기서 이제 칠 번 발. 칠 번 발. 또 다시 칠 번 발. 자, 그다음에 일 번 발. 그리고 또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자, 이제 감아주는 거죠. 일 번 발입니다. 예. 그러니까 일 번 발, 칠 번 발만 잘하면 돼. 일 번 발, 칠 번 발, 일 번 발, 칠 번 발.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끝났는데, 에, 피리 받으니까 이소룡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소룡, 이렇게. 손 모양 보시면 되죠? 제가 정리해놨죠? 이렇게 이소룡. 그래서 다시 칠 번 발. 또 여기서 칠 번 발, 자, 칠 번 발 해서 여기서 터널 발로 이 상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놓으면 또 오는 거 이렇게 꽈줘도 돼요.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파트너나 친한 여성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마무리. 자, 이런 식으로 어, 많은 어, 공부에 도움 되시고요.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예, 노후에 아파트 경비보단 나아요. 아, 이거 놀고 먹는 것보단 차라리 한 육 개월이나 한 일 년 배우셔서 어, 저 분점 하나 하시면 전국에서 안세진이 브랜드가 한 이십 년 전부터 안세진이가 인터넷에 활동하고 있거든요. 이십 년 동안 깔아놓은 안세진이 브랜드가 있으니까 잘하면 땅 짚고 헤엄치는 겁니다. 전국에 체인점이나 분점하시면 저도 수영 못하는데 땅 짚고 해보니까 편하더라고요. <laughs> 땅 짚고 헤엄치는 거야. 누워서 식은 죽 먹기보다 쉬워요. 자, 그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